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동산입니다. 자, 오늘은 제목에도 보이는 것처럼 분양가 상한제, 예, 진짜 7월달 들어서 아주 그냥 분양가 상한제 분상 분상 아주 그냥 머리 지긋지긋하게 얘기 들었는데, 그 지긋지긋한 <laughs> 분양가 상한제 얘기를 또 하러 나왔습니다. 왜 또 하러 나왔냐? 지난주에 부동산 별별수다 얘기할 때도 조금 재개발, 재건축 이런 정비사업 관련해서 내부적인 문제에 대한 얘기들 이런 것들은 살짝 넘어갔거든요. 왜냐하면 이해관계인들 당사자 아니면 좀 재미없는 얘기일 수도 있고, 뭐 큰 그림에서 보는 것들 수요자 입장에서 또는 뭐 청약하려는 사람들 입장에서, 재건축 조합원, 재개발 조합원들 입장에서 이 분양가 상한제를 보는 느낌들이 다 다르고, 그 다음에 이런 정책을 펴려고 하는 정부 입장에서 목표하는 것, 그리고 얻을 어떤 시장이 어떻게 대응할 거냐, 이런 부분 부분마다 조금 이 포지션이 다, 그러니까 이 시장 참여자의 위치에 따라서 이 분양가 상한제는 다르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또 재개발, 정비사업, 재개발 관련해서 일 많이 하시는 투미 부동산의 김제경 소장님을 모시고 이런 정비사업 측면에 관련해서 분양가 상한제가 어떻게 영향을 끼칠 것이냐, 뭐 이 정비사업 재개발 구역이라고 하는 것도 사례가, 이 케이스가 되게 많습니다. 많이 진행된 사업장도 있고 초기 단계의 사업장도 있을 수 있을 거고요. 그러면 이제 이런 경우에 또 그 안에서도 집을 큰 거 가지고 있는 사람, 작은 거 갖고 있는 사람, <laughs> 어떻게 이런 부분들이 달라질까, 이 내용들을 좀 디테일하게 세부적으로 얘기를 해보고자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제가 시작하자마자 말이 더럽게 길었는데요. <laughs> 자, 김제경 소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저번에 사실 한 가지 아쉬운 게 있었어요.
네.
뭐였냐면 저희가 그 대망의 거의 반지의 제왕급의 <laughs> 3시간짜리 영상 저번에 찍었었거든요.
네.
총 3편에 걸쳐서. 그랬는데 그때 저희가 찍을 때만 해도 분양가 상한제 이슈가 없었어요. 정말 다양한 이슈들 다 몰아넣어가지고 진짜 이거 3시간짜리 보면 어지간한 이슈들은 다 다뤘다라고 생각했는데 분양가 상한제가 빵 터지니까 이게 또 정비사업 특히 이게 영향이 많이 있다 보니까 어떻게 될 것인지 해서 부동산님과 생각보다 빨리 다시 만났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이번에도 저희가 뭐 컨셉 잡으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세 가지로 갑니다.
<laughs>
첫 번째는 일단 그래도 너무 처음부터 너무 디테일한 내용을 들어가기 좀 뭐해가지고 첫 번째는 일단 기본적인 분양가 상한제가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끼칠 것인지 이거에 대해서 하나 얘기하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분양가 상한제 생기면 로또 청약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이게 어떻게 될 것인지 얘기하고, 마지막 세 번째가 사실 부동산님과 하고 싶었던 얘기인데 저희 투미 부동산 같은 경우는 서울 전 지역 재개발하는 것도 있고, 부동산님도 사실 재개발에 특화된 유튜브 아닙니까? 그렇다 보니까 아닌가요?
아닌데? <laughs> 아니죠.
<laughs> 그렇다 보니까 부동산님 유튜브 시청하시는 분들 보면 아무래도 뭐 재개발 디테일하게 그러면 재개발 이제 끝났냐?
맞죠. 재개발 얘기 많이 하죠. 네.
아니면 뭐 요즘 뭐 진짜 일명 뚜껑 물건 뭐 어떻게 되냐? 뭐 이런 거 감정가라든지 비례율 얘기 많이 나올 텐데 이런 거에 대한 디테일한 내용 한번 얘기해 보려고 준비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뭐 관심이 있으신 분 진짜 재개발 여러 유튜브들 분양가 상한제에 대한 내용은 많았잖아요. 이런 거 필요 없다. 나는 핵심만 듣고 싶다. 재개발 어떻게 되냐? 하면 3편 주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laughs> 네. 1편, 2편 얘기는 여기저기서 사실 좀 들어본 얘기를 다시 할 거고, 3편에서는 재개발에 관련된 분양가 상한제 영향 얘기를 할 거니까 오늘 긴 시간 차근차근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시죠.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기본적으로 분양가 상한제는 뭐 더 얘기하면 입 아플 거예요. 여러 군데에서도 많이 들어봤을 텐데, 일단은 정부에서 정한 땅값, 그리고 건축비, 그리고 건설업체의 적정 이윤, 이게 이러한 부분들로 인해서 상한선을 정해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상 너네들이 원하는 만큼 분양가 멋대로 측정하지 마라 라고 얘기하는 게 분양가 상한제입니다. 하지만 분양가 상한제 자체는 이미 있었어요. 뭐냐면 공공택지 같은 경우는 이미 있었고, 민간택지 같은 경우는 이미 지정은 되어 있지만 사실상 뭐 적용되어 있는 데가 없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거든요. 현재 민간택지도 분양가 상한제 적용할 수 있는 요건들은 지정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3개월간 주택가격 상승률이 물가 상승률 2배를 초과했을 때 플러스 3개 중 하나를 만족하면 되는 거거든요. 뭐 분양가격 상승률, 물가 상승률의 2배 초과, 아니면 청약 경쟁률에 대한 내용, 그리고 주택 거래량에 대한 내용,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게 실질적으로 적용받기 위해서는 좀 허들이 높다 보니까 얘를 낮춰버리겠다. 실질적으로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시키기 쉽게 만들겠다라고 하는 게 이번에 얘기 나오는 것입니다.
근데 이거 사실 낮춘 거예요.
그렇죠.
원래 이게 8.2 대책 때 2017년에 이거 바꿔서 이렇게 지금 낮춘 건데, 거래량이 전년 동기 늘어날 수가 없어.
알고 있어요. <laughs> 더 낮추겠다.
<laughs> 매물이 지금 3번은 조건도 안 되고, 그러니까 막상 이게 작동하기가 어려운 상황도 있고 하니까 이제 이 부분은 확실히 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민간 택지에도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 공고를 하면서 분양가 상한제가 작동하게끔 할 수 있게끔 된 부분이 있는 거죠. 네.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분양가 상한제가 이미 있는 줄 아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근데 사실 지금 현재는 허가에서 우회 규제를 하고 있었던 거지, 뭐 분양가 상한제 자체는 사실상 없었는데 이거를 직접적으로 이제 국토부에서, 그쵸.
네. 그러니까 제도는 있는데 적용되는 곳이 없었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그쵸. 네, 그게 맞습니다.
네.
그게 하는데 뭐 이거는 사실 많이 얘기 나왔어요. 이미 결과론적으로 뭐 다 나오는 건데, 당연히 정비업체 사업성 떨어지겠죠. 분양가 나는 10억에 할 줄 알았는데 정부에서 8억밖에 못하게 한다 라고 하면 이거에 대한 손실 누가 다 부담할까요? 조합원들이 부담하게 되겠죠.
정비사업 사업 시행자가 부담해야 되고, 정비사업의 사업 시행자는 토지 등 소유자, 주민들, 소유자들이니까 그 사람들이 이제 더 돈을 내야 되는 거죠.
그쵸.
예.
그렇죠. 그렇게 되면 당연히 사업을 진행하냐 마냐 이런 거에 대한 의견이 분분해질 수밖에 없고요. 아무것도 없었으면 공급을 했었을 것이 공급이 안 될 가능성이 당연히 높아지겠죠. 어렵게 볼 것도 없이 신규 공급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기존에 있는 구축 아파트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희소성 증가다. 이렇게 기존에 있었던 아파트들은 우리 이후로 새롭게 아파트들이 늘어날 일이 없으니까 희소성이 늘어난다. 결과론적으로 기존에 있는 아파트들은 당연히 희소성 늘어난다라고 할 수 있지만 그것보다도 더 각광을 받는 거는 신축 아파트들. 아무래도 사람들이 신축 아파트에 대한 열망 분명 존재하는데 여기서 신축 아파트가 이제 차단된다? 라고 하면 대표적으로 강남 같은 경우 이런 데서 갑자기 이름이 기억 안 나네요?
<laughs> 이제 앞으로 이제 새 아파트 안 나올 거니까 기존에 져놨던 아마 분명히 아크로리버파크 얘기하려고 했었을 거야.
그렇죠. 아, 맞아. <laughs> 아크로 리버뷰나 갑자기 요즘 단어가 안 떠오르네요.
<laughs> 아니구나. 예, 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이도 젊은데 큰일이야. <laughs> 예.
<laughs> 하여튼 이런 신축 아파트들은 정말 우리가 이후로 대체제가 계속 나올 줄 알았는데 그전에는 이제 얘가 신축이라고 해서 아마 2년이든 3년이든 지나 또 신축 나오면 걔가 좀 더 좋아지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제 안 나오면 우리가 마지막 신축이다. 이런 것들이 이제 상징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더 할 나위 없이 좋은 호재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이런 거는 누구나 이제 알 수 있어요. 근데 사실 한 가지 더 문제가 나오는 것은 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논란 중에서 이제 소급 논란이 나와요. 현재 이제 시행 영상 보면 관리처분 인가 신청일 이 기준일이에요. 뭐냐면 분양가 상한제 적용 요건이 돼서 빵! 이제 올해, 이제 오늘부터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됩니다. 라고 했을 때 앞으로 새롭게 관리처분 인가를 신청하는 대들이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게 되는데, 근데 얘를 목적 이제 범위를 넓히는 거죠. 입주자 모집 공고 승인일로 소급해서 하겠다라고 하니까 그러면 관리처분 인가 나면 안전한 줄 알았더니 얘네들도 다 이제 걸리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사실상 이렇게 소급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이게 이유가 있거든요. 정부에서 이렇게 보고 있는 거가 있는데 목표가 명확해요. 지금 정부에서 보고 있는 목표가 강남 재건축을 딱 타겟으로 하기 때문에 얘네를 잡기 위해서는 이렇게 소급하지 않으면 실효성이 많이 미미해지기 때문입니다. 뭐냐면 지금 현재 정부가 분양가를 건드는 게 이제 제가 보기에는 사실상 지금 현 부동산 시장대를 이제 자극시키는 게 자꾸 신규 분양하는 애들이 분양가를 높게 치면서 다른 주변에 있는 부동산 가격들도 자극하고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근데 그게 대표적인 강남이란 것이고요. 근데 이제 강남 같은 경우도 강남 재건축을 놓고 봤을 때 지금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가 엄청나게 억제고 있기 때문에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에 걸린 애들은 사실상 다 멈췄어요. 근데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를 피한 애들, 2017년도 말까지 관리처분 인가를 신청한 데들은 이제 막 진행되고 있잖아요. 허그에서 우회적으로 막고는 있지만, 그러니까 강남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후분양하겠다. 이렇게 하면서 피해가려고 하니까 그런 분양가 상한제를 통해서 후분양도 다 잡아버리겠다가 일단 목표거든요. 애초에 얘네들 타겟팅을 하기 위해서는 이걸 소급하지 않는 이상은 얘네들 타겟팅이 안 돼요. 이런 거가 일단 첫 번째 목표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뭐가 문제가 되냐? 사실 저희가 저번에 이제 3부작 얘기했었을 때 지금 투자처로 유망한 데들 했을 때 당연히 신축 아파트 얘기했었고, 하지만 아파트에 준하는 입주권들 얘기했을 때 재초안 피한 재건축 그리고 재개발 얘기했는데, 이 재초안 피한 재건축 단지들이 이제 타격을 받게 되는 거죠. 당장 반포주공 1단지 얘네들 엄청나게 잘 될 줄 알았었는데 분양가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안 된다 라고 하면 당연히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지금 현재 얘네들이 가장 큰 리스크가 이제 현재 이제 이슈가 나오고 있는 거죠. 얼마나 강력하게 나오냐, 범위를 어떻게 하냐, 이런 거에 대한 거는 실질적으로 발표가 빠르면 올해 말, 아, 올해래. 그 7월 말, 아니면 8, 9월에는 발표할 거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뚜껑은 까봐야겠지만 사실 얘네들이 사정권에 들어갈 가능성은 제가 봤을 땐 90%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에 이제 타격이다 라고 보는 건데, 사실 실질적으로 얼마나 범위가 나오냐도 하나의 관건 포인트긴 해요.
<laughs> 네. 네.
이게 진짜 말했던 것처럼 강남의 이제 재건축을 잡기 위한 건데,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어떻게 따지면 강남 3구만 지정될 가능성도 없진 않다라고는 봐요. 근데 이렇게 되면 당연히 <laughs> 앉은 자리에서 다른 서울에 있는 재개발 지역들 당연히 반사이익 확 볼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국토부도 바보가 아닌 이상 서울시 전역으로 지정될 가능성이 아마 높다라고 보고 있고, 일단 강남을 잡기 위해서 모집 공고일로 소급해서 지정될 가능성이 아주 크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말이 많아요. 소급했을 때 어떻게 싸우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일단은 국토부에서는 얘네를 잡기 위해서 일단은 꺼낸 카드이기 때문에 일단 소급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그거죠. 후분양도 아니고 준공 후 분양하겠다라고 하니까, 준공 후 분양하면 그것 때는 분양가 상한제로 작동을 시킬 거니까 함부로 분양가를 맘대로 높일 생각하지 마라, 이런 엄포일 수도 있고, 실제 이제 입법을 해서 이렇게 줄지도 모르겠고 90%라 그랬어요. 저는 잘 모르겠다.
<laughs>
잘 모르겠다. 잘 모르겠고 이게 보도자료 이런 것들 언론에서 얘기하는 내용에 따르면 크게 문제 없는 것처럼 보고 있다는 식으로 이게 소급에 적용되는 게 아니다 하는데 그거는 이제 재판 가봐야 아는 거고, 이제 그거는 법률 하시는 분들이 판단할 문제인 거니까.
그쵸.
저는 근데 지금 이 당장 이 재건축 조합장님들 가가지고 <laughs> 연판장 이름 써가지고 항의서한 보내고 아무튼 이 문제 때문에 시끌시끌 하다가 요새 조금 다시 잠잠해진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측하셨던 범위대로 일단 강남 3구의 재건축 후분양을 얘기하면서 공공연하게 얘기하면서 분양가 높이려고 하는 그 단지들이 타겟이고, 아마도 확대가 돼서 서울 전역까지 갈 수 있지 않겠냐 그렇게 보고 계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분양가 상한제를 시행하게 되면 뭐 정비업체들 난리 나겠죠. 어떤 뭐 예를 들어 후분양을 하려고 했을 때 이제 뭐 다 얘기 나오고 있었던 데들도 다시 얘기가 원점에서 재검토가 될 거고요. 이 후분양을 결정했었던 데들도 우리가 금융비용을 다 물면서 후분양을 결정을 했는데 금융비용을 막상 물어놨더니 좋아, 예, 분양가도 내가 원하는 대로 못해. 이게 되면 그냥 차라리 그냥 어차피 이래나 저래나 분양가 상한제 걸리면 그냥 분양가 상한제로 걸리면서 가는 게 차라리 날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분양가 상한제 어차피 걸리면 후분양, 준공 후분양 하느니 그냥 선분양 때리자, 금융비용이라도 줄이자 이런 식으로 선택하는 단지들이 나올 수 있다.
그쵸. 그쵸.
근데 지금 허그의 분양 고분양가 관리 기준 자체가 말이 안 돼.
다들 너무 세요. <laughs>
지금 둔촌주공 아파트 자꾸 언론에서 나오는데 그 기준에 따르면 조합원 분양가보다 일반 분양가가 싸야 되고 청량리보다 분양가가 싸야 돼요.
맞아요. 청량리.
예? 그러면 그거 조합원들 나자빠지지.
<laughs>
이게 이 사람들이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이는 부분도 있지만 못 받아들이는 부분도 있는데 거의 제가 볼 때는 못 받아버리는 수준의 어떤 분양가예요. 조합원들 입장에서는 납득할 수 없는.
그쵸.
네.
허그에서는 진짜 사실 말도 안 되는 거라고는 저 동의하고 이거 분양가 상한제 뭐 전에도 사석에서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정책이다 얘기는 하는데 뭐 이거가 과연 어떻게 될지는 사실 일단은 정식 발표는 안 났으니까 너무 뭐 얘기하긴 뭐해서 일단은 길게까지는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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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직 픽스된 건 아니니까. 예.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 알 수 있는 거는 분양가 상한제가 그럼 적용되면 일단은 발표는 안 났지만 발표가 얼마나 강력하게 아니면 얼마나 넓게 나올지 한번 봐야겠지만 엄청나게 건설 경기에 타격을 주긴 할 거예요. 일단은 건설 시장들 뭐 사업성이 안 좋은 데는 올스톱이라고 보면 될 거고요. 사업 이제 우리가 그거를 감안하더라도 진행할 만한 데인지 아니면 또 중소건설사 같은 경우는 애초에 그거 이자 금융비용 부담하면서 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분양가 상한제를 맞았을 때 이게 진짜 사업이 되냐 안 되냐를 부터 원점에서 재검토를 할 필요성도 있을 거고요. 이게 뭐 범위가 그렇게까지 넓게는 안 할 것 같지만 만약 경기권까지 된다. 그럼 중소건설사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난 별로 건설 경기 타격하고 상관없을 것 같은데.
아, 그렇습니까?
네, <laughs> 저는 별로. 왜냐하면 건설회사들 어차피 도급제고 뭐 얼마에 하든 간에 분양가를 2,600에 하든 3,000에 하든 그거 다 조합원들이 먹는 거지. 주어진 이 공사비만 건설회사들은 받으면 되는 거잖아요. 물론 이제 진행이 안 되면서 아, 원래 내일 모레부터 공사하려고 준비했는데 안 하네?
음.
이제 이러면서 일감이 줄어들면서 타격받는 거 그런 부분이 있겠지만 수익 이런 측면에선 그렇고 중소건설사들은 난 문제 없을 것 같아.
그쵸. 일감이 줄어들겠죠. 아, 그래요.
왜냐하면 <laughs> 중소건설사들은 재개발 재건축 수주를 잘 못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문제되는 해당 사항이 별로 없고, 그리고 사실 이제 중소건설사, 이군 건설회사들 이런 데들이 주로 하는 게 공공택지의 땅 받아가지고 이제 분양할, 걔는 애초에 분양가 상한제 다 지금 적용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실질적으로 타격은 건설회사들은 다른 이유로 좀 분쟁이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얼마 이상의 분양할게요라고 시공사 수주했는데 그 금액에 지금 이런 규제 때문에 못해. 그럼 조합원들, 아니 니네가 그 금액에 분양 안 해주면 떠안아 준다 그랬잖아.
음.
건설회사 니들이 떠안아라. 그 금액에 초이라고 용가리 통뼈인가요? 이거 받아서 어떻게 저희가 팔아요? 저희도 뚜렷한 방법이 없어서 못 사주겠어요. 뭐 이렇게 되면 이제 건설회사랑 조합 간에 어떤 분쟁들 생기고 그런 어떤 안 좋은 조건에 계약된 건설회사들 만세 부르고 저희는 그냥 포기할래요.
그렇죠.
뭐 이제 그런 분쟁들은 있겠지만 사실 중소건설회사들이나 뭐 이런 데는 네,
자, 서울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1군위로 가는 거고, 근데 이제 봤을 때 중요한 거가 그거죠.
네,
일단은 뭐 부동산님 얘기했던 것처럼 뭐 혹 몇몇 조합 같은 경우는 뭐 계약을 어떻게 했냐에 따라서 이제 건설 회사가 진짜 박 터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지만 그런 거는 아마 대부분은 아닐 거예요.
네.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건설이 일단은 멈추는 사업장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좋을 건 없어.
우리가 그쵸.
응.
이게 건설 회사 입장에서는 당연히 수주 받아서 진행될 줄 알았더니 이게 조합에서부터 원점에서 재검토를 하든 아니면 얘가 분양가 상한제가 없어질 때까지 좀 일단은 보류를 한다든가 빨리빨리 진행을 안 하면서 당장 일거리들이 멈춰버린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경제학에서 건설 시장 같은 경우는 되게 승수효과가 높은 산업 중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여러 많은 사람들이 토목 비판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토목 토목 맨날 토목이야 라고 얘기하지만 그렇게 돈을 토목에다가 쓴 이유는 그게 가장 직접적으로 경제를 살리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서 건설 경기 멈췄다. 당장 뭐 일자리들이라든지 뭐 막노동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고부가가치 일자리냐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지만 당장 그런 사람들부터 일자리들이 줄어들기 시작한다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이 사소하다라고 볼 수 있지만 중요한 거가 현재 정부 자체는 이게 되게 급해요. 뭐냐면 향후 경기 전망 CSI 이거 전에 우리 3부작 할 때도 한번 얘기했었거든요. 뭐였냐면 간단하게 얘기하면 소비자 심리지수다 라고 얘기하면 될 거예요. 이제 6개월 뒤에 경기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6개월 뒤에요.
네, 현재 대한민국 경기.
희망적인 얘기를 하기에는 너무 안 좋은 악조건들이 많죠. 지금 무역이라든가 일본, 중국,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시청자분들한테도 이제 6개월 뒤에 부동산이래. 그냥 대한민국 경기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이때 긍정적으로 얘기하는 사람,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사람이 있을 텐데 전체를 100으로 놓고 봤을 때 50대 50이면 저기 선상에서 100이 딱 절반입니다. 그러니까 100보다 낮다라는 거는 경기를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되게 많다라는 건데 지금 2018년도 중반 이후로부터 계속적으로 이제 경기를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지고 실제로 경제 성장률 같은 경우도 1분기 성장률이 마이너스 0.4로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정부 입장에서는 벌써 이제 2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갔고 이제 성과를 보여줘야 될 타이밍이 왔는데 경기가 너무 안 좋다는 거예요. 그러면 바로 이제 총선 다가오죠. 이제 대선도 얼마 안 남았어요. 이렇게 대선도 이제 다가오게 되고 할 때 뭔가 경기를 우리가 뭐 성과를 보여줘야 할 타이밍이 왔다는 거죠. 그러면 벌써부터 추경 예산 6조 얘기 나오잖아요. 그렇게 사실 올해 2019년도 예산도 엄청나거든요. 근데 여기서 또 추경 벌써 얘기 나오고 있고 그것도 6조씩이나 퍼붓겠다 얘기 나오고 돈을 계속적으로 풀어낼 겁니다. 이런 상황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건설 경기를 더 이렇게 위축시키는 거를 과연 얼마나 두고 볼 것이냐라는 것도 하나 있고 또 이제 기준금리도 낮추기 시작했거든요. 다시 이제 뭐 이런 것만 보더라도 현재 경기 상황이 엄청나게 암울하다. 뭐 좋은 얘기는 아니지만 그런 상황에서 경기를 부양하기 위한 갖가지 이제 수단들을 동원하기 시작할 건데 이러는 뭐 반대되는 그런 정책을 과연 얼마나 길게 갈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못한다는 얘기네.
아, 하긴 할 거예요.
예, 하긴 하는데 길게 못한다.
왜냐면 그쵸, 길게 못 간다. 이거에 대해서는 3편에서 마저 얘기 나올 겁니다.
네.
그리고 이게 금리 인하 얘기했지만 사실 이거는 주제가 아니니까 짧게 얘기할게요. 뭐 사실 금리 인하한다고 부동산 가격이 막 올라간다, 막 떨어진다, 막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사실 뭐 1억 빌린다 할 때 0.25% 1년 25만 원 얘기예요.
뭐 한 달에 2만 원 차이, 뭐 금리 낮아졌다고 해서 막 대출 막 일으키지도 못하고요. 애초에 LTV 때문에 대출도 안 돼요. 그런 건데 뭐 이거가 중요한 대출 금리 같은 경우는 사실 개개인들한테는 중요하지 않아요. 이거가 중요한 거는 이 많은 부동 자금들, 이게 이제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거죠. 아무래도 이 사람들은 어떻게 이게 돈을 어떻게 흘러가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결정을 빨리빨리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랬을 때 어떻게 갈 것이냐 이런 거에 대해서도 저희가 3부작 때 한번 얘기했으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사실상 달라지는 건 없어요. 지금 저금리, 오히려 아예 한국은행도 본격적으로 금리 인하를 이제 시작했고 유동자금 너무 많고 그리고 대체 투자처가 없다.
복사 붙여넣기인데 이거?
뭐 그쵸. <laughs> 투자처가 없기 때문에 뭐 사실상 뭐 주식 경기가 안 좋게 보면 주식이야말로 더 위험하게 되는 거고, 때문에 안전한 실물 자산 했을 때 부동산에 대한 수요는 명확하게 존재한 상태에서 그럼 어떻게 될 것이냐, 이런 사람들의 흐름들이 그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저번에 이제 서울 가능하면 중심지 얘기했었던 거, 그래서 투기지역, 그 다음에 뭐 상가, 빌라 이런 데보다는 아파트 가능하면 25년차 이내에 재건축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해서도 계속 여러 번 얘기해야 되는 3부작 <laughs> 이제 뭐 추천 동영상으로 걸어놔야 될 것 같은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왜 여기를 투자해야 되느냐 했을 때 우리 부동산님이 뭐 반지의 제왕급 얘기했었던 만큼 엄청나게 길었었던 그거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사실상 분양가 상한제가 서울 부동산 가격 안정하기는 어렵다라는 게 제 결론입니다. 일단 여기까지가 1부에서 제가 준비한 내용이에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laughs> 제가 오늘은 태클을 안 걸었더니 술술 좀 빨리 온 것 같기도 한데, <laughs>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저는 뭐 분양가 상한제가 사람들의 심리를, 그러니까 결국 부동산 가격이 오르고 떨어지고 이런 게 물건을 갖고 있는, 그러니까 매물이 많을 수는 없는 상황이에요. 기본적으로 재고주택 매물이 많이 나오기 힘든 상황인 게 세금을 이렇게 조여놨고 돈을 조여놨고, 그러니까 이 뭐 북한만 <laughs> 이렇게 거주 이전의 자유가 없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런 규제가 많아지면 그렇게 세금 내면서 어떻게 새로 이건 파는데 새로 내가 대출 많이 갖고 있다 팔고 갈아타고 싶어도 새 집에선 대출이 안 나오니까 이제 제한되고 막 이런 것 때문에 거주 이전의 자유가 <laughs> 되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막 이렇게 쪼여져 있는 상황에서 이 사람들 매도인들 입장에서는 이런 분양가 상한제가 나와서 신축이 이제 앞으로 희귀해질 거다라고 하면 아싸 내게 이제 비싼 거 되는 거야 막 이런 식으로 가면 괜히 그 얘기를 듣고 있었던 집 안 갖고 있는 사람들은 마음 조급해지고, 그러니까 심리가 되게 막 흔들릴 수 있을 만한 그런 이벤트 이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지금 실제로 반영되고 이런 하면서 또 더 불안해지는 모습들도 되게 안타깝고, 그러니까 뭐 큰 틀에서는 뭐 태클 걸 만한 내용은 없고, 그러니까 그런 흐름들로 이게 올바르다. 그리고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하는 게 과연 그러니까 결국은 그거거든요. 일반 분양가를 싸게 계속 내야지, 특히 강남 3구의 일반 분양가를 계속 싸게 내야지 부동산 가격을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허그의 분양보증 부재, 허그의 분양 보증 가지고 이제 분양가를 잡으려고 했는데, 그럼 우리가 돈 빌려 갖고 와서 짓고 나서 그냥 나중에 우리 맘대로 팔게요 이런 식으로 도망가니까 머리끄댕이 잡고 와서 어디 어디 안 돼, 안 돼.
보증. <laughs> 어딜 도망가?
왜냐하면 니들은 싸게 해야 돼. 왜냐하면 그게 부동산 가격을 잡을 수 있는 분양가는 일단 우리의 기조야. 싸게 가야 되는 게 이제 그런 목적하에서 가고 있는데, 지금 당장 이제 이런 사람들의 심리를 불안하게 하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아니 왜 이렇게 못하게끔 하냐. 여러 가지 우리가 왜 일반 분양 청약하려는 그 청약 분양 받는 사람들, 걔네들이 로또 만들어 주려고 왜 내가 돈을 더 내야 되느냐, 이런 갈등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문제들이 복잡하게 엉키면서 참 쉽지 않은 상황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아직 지금 결론 난 건 아니지만, 그래서 뭐 저도 큰 틀에서는 분양가 상한제가 목적한 바에 따라서 부동산 가격을, 분양가는 붙들어 맬 수 있는데, 시장을 더 경색시키면서 시장 자체가 작동하기는 힘들게 안 좋은 좀 부작용이 더 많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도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부동산님이 얘기한 거랑 똑같아요. 말했던 것처럼 이게 분양가, 단기적으로 분양가는 잡을 수 있지만 부동산 시장은 결국 못 잡는데, 근데 정부가 제가 봤을 때는 카드가 이제 몇 개 없어요. 없다 보니까 이것도 그냥 솔직히 말해서 부동산 가격 떨어진다라고 얘기하는 전문가들 보면 항상 공급 충분하다, 이 정도도 공급 되게 많다, 서울도 공급 쭉 강동이니 뭐니 공급량 계속 많다라고 얘기하는데 <laughs> 이제 입주할 거라는데 그 공급을 차단시키는 정책을 해버리면 그럼 반대로 말하면 그러면 이거는 부동산 가격, 서울 부동산 가격을 부양시켜주는 정책이네라고 그냥 대놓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laughs> 다 많다고 생각하는데. <laughs> 네. 네. 네.
그 사람들 논리대로라면. 그거를 국토부에서도 과연 모르진 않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하는 거가 그만큼 급하단 거예요. 왜냐면 이제 실질적으로 남은 카드가 몇 개 없는데 당장 강남부터 이제 다시 재건축 가격도 막 뛰고 이러고 있다 보니까 얘를 일단은 단기적으로라도 빨리 억제시켜야지, 말했던 것처럼 무주택자들이 우리가 막 이제 비판하잖아요. 정부를 자꾸 부동산 가격 좀 잡으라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무주택자들은 막 환호하겠죠. 아, 그래. 그 강남 재건축 가지고 있는 나쁜 놈들 그냥 처치해라, 적폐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그냥 단기적인 이벤트일 뿐이지 실질적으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거는 혼란만 가져올 뿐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 참 안타까운 정책입니다.
<laughs> 아직 안 했어.
<laughs> 네, 일단은 나오는 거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네요.
<laughs> 네. 네. 네.
그러면 이렇게까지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게 되면 일반적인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1부 얘기해 보았습니다. 2부에 대해서는 사실 2부를 넣을까 말까 고민했는데 그래도 한번 넣어놨어요. 로또 청약. 진짜 마음 아픈 일이지만 정비사업체를 지금 현재 조합원 같은 경우는 일단은 당장 우리한테 이제 막 타격을 주니까 당장 마음 아픈 거는 정비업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데 그 정비업체 조합원들의 피땀 눈물로 이뤄놓은 로또 분양을 받게 됐을 때 그러면 우리들은 로또 분양 기다려야 되냐? 이거 얘기도 되게 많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한번 또 2부에서 짤막하게 얘기해 볼 거고요. 맨 마지막 세 번째에서 그러면 정비업체들은 이제 어떻게 되는가? 이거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정비업체는
아, 그러네. 정비사업?
그냥 우리 사업 시행자라는 표현을 쓰자.
네.
재개발 조합, 재개발 조합원들, 정비업체는 우리 흔히 정비업체는 전 컨설팅하는 <laughs> 정비업체인데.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오케이.
네.
1부는 요 정도 마무리하고요. 2부에서 좀 더 심화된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